자, 그리고 또 이번 포인트 안무 이름이 네. 우주춤이라고 합니다. 우주춤. 네. 자, 아이돌 라디오가 또 이렇게 우주를 배경으로 하지 않습니까? 그렇죠. 찰떡인데. 예. 이 우주춤을 우리 채꿀디가 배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우리 레미쌤과 체린쌤 네. 함께 무대로 나가 볼까요? 아 근데 레미쌤한테 배우면 저희가 <laughs> 우리도 웃음을 참으면서까지 감이를 해야 되는 거. 오케이 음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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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 배우 봅시다 <laughs> 어떻게 한 거야? <laughs> 어떻게 한 거야? <웃음> <웃음> 봐야겠다. 전 <컨셉이 웃음> 레미 씨랑 똑같이 할 겁니다. 똑같이 <laughs> 할 거예요. 궁금해. 봐야지. 음. 아까 보니까 춤이 생각보다 아. 이제 좀 어렵던데. 아 근데 아, 골반이 네. 골반이 에이, 막 많이 까리는데 그러니까요. 워낙 춤을 잘 추셔서 고생어요못 추진 않습니다. <laughs> 못 추지 않아요. 자, 자, 조금만 뒤로 와 가지고. 예. 자, 그럼 일단 스크린스. 음악에 예. 한번 저희가 보고, 네. 보고 어떤 느낌인지 그 어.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. 의주춤. 자, 네. 자, 음악 주세요. 아, 진짜. 어요할수 아 있어요. <laughs> 할수 있어요. <laughs> 있어요. 네. 자 그러면 일단 짜 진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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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가 따라 해보겠습니다. 응? 네. 짜 진짜. 진짜. 씨 뒤에. <레기> 스티커가 제가 그렇게 잘생겼나요? 어. <레기> <스티커가 레기> <레기> <오>. 아니. 아니에요? <레기> 오늘. 네. 아, 그래도 야망캐야망캐 야, 야망캐를 여기다 붙였어. 야망이 있으십니다. 아, 그래서 춤을 배우려고 했는데. <레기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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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그렇게 잘생겼나요? 좋아요. <레기> <이면서. 레기> 좋아요. 오케이, 오케이. 잘생겼어요. <레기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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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좋아요. 자, 자 배워봅시다. 네또 <레기> 네. 다른 널. 널. 만날. 네. 이거 하면서 걸방을 왼쪽으로 이렇게 왼쪽? 이렇게 왼쪽. 이렇게 왼쪽 하면서 왼쪽이 포인트구나 또 다른 너만 알게 믿을 에에에에 뒤집어서 뒤집어서? 하트 아 뒤집어서 하트 네, 뒤집어서 하트 네뒤집어 이거 말고 이렇게 <웃음> <웃음> 이렇게 <웃음> 이렇게 <웃음> 아, 이거 원래 안되는데요? 이거 왜, 이거 네. 어떻게 하는 거예요? <laughs> <오>. 이렇게 <laughs> 앱갤 됐어. 됐어. 다타오한번맞어요 맞아요. 맞아요. 됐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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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던지고? 이거 하고 한번 더. 에 에따. 따 하고 곧다가 동그라미를 세번 점점 크게. 아, 점점 크게. 아, 점점 커지는 거예요? <laughs> 네. 네. 아, 이 <laughs> 세 번! 라빈 스페이스 스페이스, 스페이스, 스페스페이스세페이스페이스 스페이스, 이스게점이스로페이스스 맞아요 싹페이스 스페이스, 스페스페이스페이스페이스 스페이스, 스페이스, 스이스 까지요. 어때요? 돼요? 안되는데나 나, 나 이게 안 돼. 이건 안 나와. 이러요 그런 거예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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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맞아요. 아, 되네. 맞아요. 맞아요. 네, 맞아요. 맞아요. 이거 요 맞아요. 아, 네, 네, 어, 근데 갑자기 오, 와, 뭐였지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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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보니까. 이쪽 이렇게 아, 이렇게 이렇게. 아, 아 하고 이렇게. 아, 맞아요. 맞아요. 이거요? 네. 카트를좀만 정수리에서 그데 목을 오른 이거요? 이렇게 이거네어 똑같아요 맞아요 저 태국인 줄 알았어요 내다신 오케이 다시 한번자 조금만 빠르게 자 조금만 빠르게 오케이 오케이 또 다른 널 만날게 에또 다른 사랑하에 어. 어. 아, 오케이. 아, 뭐이 정도는. 오케이. 오케이. 어. 케이 그 어. 네, 네. 오케이. 저희가 마킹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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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오케이. 가좀많이빠르데요자 음악 주세요. <laughs> 아느낌이 <laughs> 어. 아, 아이 리듬은 신나 리듬 되게 신나해요. <laughs> <laughs> 어, 그요 이거죠? 아, 이 그, 박자. 그, 맞아, 맞아. 어. 그, 맞아, 맞아, 그 여기를 잘 모르겠어. <laughs> 여기를. 어, <laughs> 어. 처음에 어. 바닥 봤다. 아. 뒤집어서 네. 맞아 바닥 위에, 갔다가 뒤집고 그 상태로 아, 상리하고 그 내리는 거예요 내리고 내리고, 내리고, 내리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한번 반복이에요 위에 왼쪽이에요 이거 왼쪽 걸고 어, 하면서, 왼쪽으로. 하면서. 왼쪽으로. 네. 하고 근데 이거 왜안 되지 잠깐만 왼쪽 가 왼쪽 가세번 하고 세고 네. 네. 세모 스페이스 e 모 p a c 모 s 모스모세스 p 모 c e s 모 a c e spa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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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왜우주춤이 p a c 우주 p a c e spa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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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그래서 우주춤 블랙홀 지금 a 았어 나 지금 블랙홀 빠져있는 느낌인데. <웃음> <웃음> 자, 우리 한 번만 더 음악에 맞춰서 해보고, 오케이 오케이 네, 자리로 돌아보도록 네, 네. 하겠습니다. 네. 자, 음악 출수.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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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, 됐어. 앗, <laughs>